동북아시아 지역입니다. 이 동북아시아 지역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남러시아, 티베트, 몽골, 또 우리 한국을 비롯해서 또 일본, 중국에 이르기까지 비교적 광범위한 그러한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데요.
숙명여대 최금석 교수와 함께 고구려 벽화 속에 나타난 의상들을 살펴보았다. 무용총 수렵도에서 활을 쏘는 이 남자는 소매가 좁은 저고리에 바지를 입고 있다. 무척 활동적인 복장이다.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특성은 대체로
고분 벽화를 토대로 최금석 교수가 복원한 고구려 옷이다. 성별이나 신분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고구려 의상엔 공통점이 있다.
이러한 스타일을 카프탄 스타일이라고 하고, 이러한 스타일의 옷은 우리 고구려 민족뿐만이 아니라 북방계에 속하는 그 민족들이 공통적으로 입었던 저고리 스타일입니다.
소매나 도련에 선을 대는 가연장식은 고대 수메르인의 겉옷에서부터 이슬람 지역, 쿠처에서도 나타나는데 고구려의 겉옷에도 어김없이 등장한다. 활동성을 고려한 북방민족의 특징은 고구려인들이 입고 있는 바지에서도 잘 나타난다. 당을 댄 바지는 고구려와 북방 기마민족들이 공통적으로 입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고구려 고분 벽화는 고구려인들이 점무늬 옷을 즐겨 입었음을 말해준다. 그런데 이 점무늬는 당시 아시아에서 유행했던 무늬였다. 중국 당나라 여인의 화려한 옷에도 점무늬가 드러나 있다. 신강 투르판 지역에서는 점무늬 옷이 실물로 발견되기도 했다. 그렇다면 고구려인들은 옷감 위에 점무늬를 어떻게 만들었을까? 현재 학계에서는 다양한 방법이 거론되고 있지만 양경애 교수는 가장 간단한 염색법인 홀치기 기법이 사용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또한 고분 벽화를 분석한 결과 천을 실로 묶을 때 콩을 사용했을 것으로 본다. 일정한 간격으로 묶인 옷감을 붉은 염액 속에 넣었다. 옷감에 물이 들 때 실로 묶인 부분만 염색이 되지 않는데 이것이 홀치기 기법이다. 염색이 끝난 후 실을 풀어보았다. 마름모 모양의 무늬가 생겼다. 실을 묶은 간격과 콩의 색깔에 따라 무늬와 색깔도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다.
고구려인들의 점무늬 옷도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졌을 것이다. 고구려의 옷, 그 속엔 세계가 담겨 있다.